결혼하지 않는 중년의 45세 남성 자린고비 식사예요. 교우관계가 있나요? 없어요. 취미 활동이 있나요? 없어요. 그런 식으로 흔히 말하는 돈 나가는 거를 아예 원천적으로 먼저 차단을 해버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일본에서 베스트셀러가 된 21년 절약해서 10억 모은 직장인 이야기라는 내용입니다. 뭐냐면은 일본에서 이제 어느 한 직장인이 그 이제 트위터로 일기 같은 걸 많이 올렸거든요. 근데 그게 엄청나게 히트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좀 읽어봤습니다. 아, 이해를 하지 못할 그런 행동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일본 사람들은 이걸 보면서 그래도 나는 따라하고 싶어. 뭔가 이런 사람은 응원해야 돼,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나온 게 있어가지고 같은 책을 우리나라 사람들이 봤을 때 좀 다르게 느끼지 않을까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이걸 좀 준비를 했습니다. 한국어로 보니 아마존 베스트셀러 1위네요. 1억 엔의 저축 방법, 초절약 생활이에요. 엄청나게 절약을 해가지고 1억 엔, 우리 대한민국도 10억을 벌었다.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초절약이라는 걸로 안 낼 것 같은데 일본은 이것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제가 어지간해서는 뭔가 이런 낚시 같은 거에 안 속는데 이 밑에 책 밑에 소개글이 너무 좀 신경 쓰이는 게 있어 그렇습니다. 자, 뭐냐라고 했을 때 독특한 절약 생활이 SNS 소셜 미디어로 히트했다. 일본 TV 아사히, TBS 등 각종 미디어나 한국이나 대만, 중국, 태국, 베트남 등 해외에서도 화제가 뒤끌는 저자에 의한 대망의 한 권
이미 한국에서도 화제가 되었다고?
라고 떠가지고 이게 뭔 말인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걸 좀 보게 됐습니다. 이 사람이 뭐 때문에 일본에서도 좀 떴냐면은 작년 7월 달이네요. 45세 남성 저금 9,470만 엔 어떻게 저축했는가? 검소한 식사와 엄청난 절약, 이런 생활을 20년 이상. 이래가지고 일본에서 기사가 하나 뜬 거예요. 이런 사진으로 있잖아요. 일본에서 화제가 된 어느 날 저녁, 이게 중년의 남자의 저녁 식사다.
일본 사람들이 이 사진을 보면 다다미 있잖아요.
그렇죠.
다다미 색깔을 보면 아, 조금 가난한 <laughs> 집이네.
그렇죠, 그렇죠.
월세가 저렴한 집이네라는 걸 좀 한눈에 알아요.
그러니까 이게 일본에서 화제가 됐고, 그리고 그렇죠. 국민일보네요. 저금 9억 원, 45세 자린고비 일본 아재의 20년 밥상 데이트. 이래서 실제로 한국에서 이렇게 기사가 떴습니다. 국민일보.
그랬구나.
이것뿐만도 아니라 서울경제 픽업 기사예요. 이렇게 먹고 9억 모았다. 45세 일남성 초특급 자린고비 식단. 그러니까 한국이나 <laughs> 대만에서 화제가 된 그 사람, 이 저자입니다. 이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책이 나온 거지.
여러분들 덕분에 제까지 남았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laughs> 이렇게 책을 쓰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렇죠. 뭔가 약을 팔아야 되잖아. 근데 이 사람이 화제가 된 건 사실 이 식단 하나뿐만이 아닙니다.
절대 일 그만두는 남자. 이 트위터 계정을 가진 사람이 쓴 책이에요. 이 베스트셀러가. 이 사람은 일을 그만두기 위해 가지고 돈을 모으는 사람이에요. 이게 이 사람의 목표입니다. 왜? 본인이 다니는 기업이 엄청난 블랙 기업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책에서 얘기를 합니다. 입사 첫날 나는 결심했다. 블랙 기업이라는 감옥을 탈출하기 위해서는 나는 돈을 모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라고 하면서 이 사람이 시작을 한 겁니다.
대단한 게 첫날부터 그렇게 느끼셨는데 20년 동안 열심히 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본인 입장으로 그 길 나가더라도 본인 능력으로는 다른 데 갈 수가 없었대요. 그럼 이것뿐만이냐? 아니죠. 또 옆에 있어요. 빙하기 지옥에서의 돌아온 사람.
아,
이게 일본에서의 좀 큰 키워드 중에 하나입니다. 일본에 이 취업 빙하기 세대라는 게 있습니다. 언제? 1990년대부터 2000년대. 이때 이제 일본의 경제가 좀 안 좋았거든요. 예, 당장에 박가네 영상 보시면은 취업 빙하기 세대의 슬픈 현실이라는 저희가 영상도 올린 적이 있습니다.
두둥.
왜냐하면 이 사람들, 이 시대의 사람들이 일본에서 각종 문제를 일으켜요. 이 시대의 사람들이 잃을 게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일본의 각종 무차별 테러 범죄 같은 거 있잖아. 내 인생은 이미 망했으니까 너도 똑같이 망가뜨려 주겠어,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저지르는 사람들이 이때 사람들이에요. 왜? 취업을 못 해가지고 흔히 말하는 사회의 억하심정을 가진 사람들. 예, 그래서 이제 일본 사회에서 그걸 두다 보니까 안 돼가지고 이게 일본 후생 노동성 사이트거든요. 국가기관에서 그 사람들을 지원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왜? 문제 일으키니까. 이래가지고 이게 만든 그 지원 사이트입니다. 아니 도대체 그때가 어땠길래 일본 취업 빙하기가 이런 말을 하냐라고 했을 때 일본의 유효 구인 배율이 있습니다. 구직자 한 명에 몇 개의 구인이 있는지를 나타내는 수치예요. 취업 빙하기 시절에 어느 정도였냐면은 0.7에서 0.5네요. 요 정도를 왔다 갔다 한 사람들입니다. 구직자보다 일자리가 적다 보니까 취업하기 힘드네요. 이렇게 말이 나오는 거거든요. 당장에 올해 1월달 기준으로 일본의 구인 배율은 약 1.3대 1이에요. 그러니까 한국에도 많이 나오죠. 일본은 일자리가 많다더라. 일본 가면은 아무거나 다 일할 수 있다더라. 바로 그게 1을 넘어섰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대한민국에 이 워크넷이라고 있습니다. 이 워크넷에서 매년 통계를 냅니다. 고용센터 구인 구직 취업 현황. 이게 국가가 낼 수 있는 공식적인 통계거든요. 대한민국의 구인 배율이 얼마냐고 하면은 2019년 0.49, 2020년 0.39, 2011년 0.5, 2022년 0.67, 2023년 0.58. 대한민국은 최근에도 일본의 취업 빙하기랑 같은 구인 배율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야, 저 취업 빙하기 세대 힘들다가 대한민국은 늘 있는 일이에요.
다만 잘 알아야 되는 게 일본이랑 한국이랑 취업 환경 차이가 있잖아요. 취업 빙하기 분들이 결국에 40대 넘어서도 고생을 계속 하고 있냐면 일본은 첫 직장이 엄청 중요하기 때문에 거기서 벗어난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돌아갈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일본은 우리나라는 항상 빙하기이긴 한데 이때 떨어지더라도 이때 지원하고 이때 붙고 재수 삼수 취업이 가능해요, 대한민국은. 근데 일본은 대학을 바로 졸업한 친구 아니면 고등학교를 바로 졸업한 친구가 그때 직장을 얻지 못하면은 사회 낙오자로 찍혀가지고 취업이 안 됩니다. 다시는. 평생 흔히 말하는 알바, 프리터를 해야 돼요. 이게 일본의 취업 빙하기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뭔가 같은 빙하기는 빙하기인데 찬스를 주는 빙하기와 그냥 한 방 떨어지면 그냥 너는 인생 끝이라는 빙하기, 이의 차이라는 겁니다. 한국에서도 다큐멘터리 많이 나오잖아요. 일본에 프리터가 많다. 알바만 해서 먹고 사는 친구들이 많다. 이때 나온 친구들이 그런 식으로 사회적으로 프리터족을 만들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일본에서는 아, 그 친구가 문제가 되는구나라고 이제 인식을 했던 거예요. 어쨌든 이 책의 저자는 운 좋게 취업은 했는데 말했잖아요. 블랙 기업이잖아. 그만두면 안 돼. 못 그만둡니다. 블랙 기업이라 하더라도 그만두는 순간 알바만 해야 돼. 그러니까 입사 첫날에 야, 조졌다. 답이 없다 라고 느끼더라도 내가 이걸 그만두면은 사회 낙오자네. 평생 알바만 해야 되네. 다녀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 생각을 했지. 이 지옥에서 버틸 수 있는 거는 경제적인 자립이다. 나는 돈을 모을 거다 라고 이 사람이 생각을 해가지고 이 회사에 지금도 다니고 있답니다. 약 20년간을 다니면서 가혹한 절약 생활을 시작을 합니다. 아까 보여드린 거 있잖아. 이런 식으로 밥을 해 먹는 거예요. 이 사람이 트위터에서 많이 사진을 올립니다. 이번 달에 이렇게 밥을 먹었습니다 라면서 각종 간소한 식사를 많이 올립니다. 오늘은 영양 드링크 하나, 저녁 식사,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밥을 먹는 거예요, 이 사람이.
계란만 먹는다.
계란 3개 비타민 저녁 식사. 그 다음에 반값 할인 붙은 빵.
약간 컨셉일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살아왔다고.
그리고 이렇게 살았다고 늘 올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약을 파는 겁니다. 어떻게 저는 절약을 했을까? 어떻게 저는 10억을 모았을까? 이런 생활을 하는데 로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야. 그래서 저도 이걸 좀 봤어요. 근데 이게 반은 맞고 반은 약 파는 거예요. 이 사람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절약을 한 건 맞아요. 회사에서 돈이 오면은 월급을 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안 써요. 그러니까 집도 처음에 회사 기숙사 살다가 본인이 이제 제일 허름한 집이잖아. 다다미 집으로 이사를 하는 거야. 그리고 이사를 안 해요. 왜? 이사하는데도 돈 드니까. 그냥 거기서 계속 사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죠. 결혼을 하지 않았습니다. 결혼하지 않는 중년의 45세 남성 자린고비 식사예요.
교우관계가 있나요? 없어요. 취미 활동이 있나요? 없어요. 그런 식으로 흔히 말하는 돈 나가는 거를 아예 원천적으로 먼저 차단을 해버립니다. 예.
그게 절약이네요. 돈을 안 쓰면 되니까.
그렇죠. 일단 안 쓰는 거예요. 뭔가 그 순간부터 수도승의 느낌이 들죠. 이렇게 먹으면서 그냥 나는 돌을 닦는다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그러면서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 즐거운 일입니다. 이런 반찬이 얼마짜리인 것 같아요? 라면서 얘기를 하면서 그걸 막 이제 본인이 해설을 하는 거야. 이게 아까 그 책 저자 아저씨가 장 봐온 거예요. 이 아저씨는 장을 한 달에 한 번 봅니다. 왜? 한 달에 한 번 장을 봐야 되는 이유가 있기 때문이죠. 이 아저씨가 장을 보러 간 데가 어디냐면 정해져 있어요. 일본 약국입니다.
음.
드럭스토어.
박가네 요산 두둥.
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일본 드럭스토어 약국에서는 생필품을 다 팝니다. 과자도 팔고 생선식품도 팔고 다 팝니다. 근데 이 드럭스토어 중에서 이 웨르시아라는 이 드럭스토어만 갑니다. 매월 20일에 T포인트라는 포인트 카드로 물건을 사시면은 1.5배의 가치로 물건을 사게 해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200엔분의 T포인트가 300엔분으로 쇼핑을 할 수가 있습니다. 5000엔분의 T포인트라면은 7500엔, 즉 1.5배가 이득이 되는 곳이에요.
그렇죠. 포인트 많이 있으면 있을수록 이득이다.
그렇죠, 그렇죠. 포인트로 물건 사려면은 포인트가 있어야 되잖아.
그렇죠.
그 포인트는 어떻게 모아요? 라고 했을 때 일본에 포이카츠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있습니다.
포인트 활동.
포인트 문화죠, 일본이.
그렇죠. 일본은 뭐 일본 사람 포인트 카드를 막 들고 다니면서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이 포인트도 뭐 돈 쓰면은 신용카드 포인트처럼 몇 프로 적립이 된다라든지, 아니면은 어느 특정 인터넷 사이트 가서 뉴스 기사 읽으면은 몇 포인트 적립이 된다라든지, 아니면은 어느 음식점에 가서 삑 하고 찍으면은 몇 포인트가 모인다든지, 각종 포인트 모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일본에서는 포인트 활동, 가로치고 포인트 거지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것도 정해져 있어. 어느 포인트를 모아요? 라고 했을 때 이 많은 것 중에 이 T포인트를 모읍니다. T포인트를 1.5배 가치로 이용해 준다잖아.
음.
그러니까 T포인트를 모으는 거예요. 그럼 이 T포인트는 어떻게 모을 수가 있나요? 로 들어가잖아요. T포인트는 기본적으로 T포인트 카드가 있어가지고 100엔 쓸 때마다 1T포인트가 생깁니다. 아까처럼 예를 들어 그걸 장을 보기 위해서는 뭐 몇천 T포인트가 필요하잖아. 그러면은 몇십만 엔을 써야 된단 말이잖아.
뭐죠?
그러면 답이 없어요. 절약이 안 돼. 그러니까 그렇죠. 계좌 이체 혹은 주식 투자로도 T포인트를 모을 수가 있습니다. 외화 예금도 되고. 이 순간에 이미 저 저자는 답을 줬어요.
그러네.
아까 저 사람은 월급을 모으면서 나는 평소 때 이런 밥을 먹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리고 취미 활동도 안 한다고 연애도 안 해.
안 해. 안 해. 돈을 안 쓰는데 어떻게 포인트가 모여요? 아, 이 사람은 투자를 하고 있구나 라는 식으로 답이 나온다는 겁니다. 외화 투자, 주식 투자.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미장에도 투자를 합니다.
절약한다 하더라도 그것뿐만 아니라 역시 투자도.
그렇죠. 그러니까 포인트가 쌓이는 거예요. 그리고 플러스 아까 그 생활에서 다른 반찬, 슈퍼에 안 파는 반찬은 어떻게 해요? 그럴 때는 뭡니까? 일본에 이게 있죠. 주주우대라는 제도가 있어요. 일본에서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라면으로 유명한 니신 있잖아요. 니신 같은 것도 일정 주식을 이상 보유하면은 분기 때마다 이런 상품을 보내줍니다. 이게 배당이거든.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면서 포인트를 모으고 주주우대로 상품을 받으면서, 근데 그게 많이 주진 않잖아. 그러니까 반찬이 요명한 요꼬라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도 돈장을 보면 <laughs>
행복하다. 왜? 나는 이거를 돈 주고 산 게 아니니까 포인트로 샀으니까, 주주우대로 받았으니까 나는 행복해. 잔고는 늘어나니까. 안 그래요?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뭡니까? 전체적으로 내용이 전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왜 이 책이 약판다고 느꼈냐면은, 이 사람이 우리나라 10억을 모으고 책을 썼는데 5억을 모을 때까지가 15년이 걸렸어요. 그리고 5억에서 10억이 될 때까지 6년이 걸렸어요. 그래서 21년 걸린 거예요. 그런데 왜 요 근래에 이 사람의 자본이 엄청나게 늘어났을까? 이 5년간의 다우 평균 주가입니다. 미장 넣으면 먹었고 아까 주주우대라 했잖아. 짜잔. 한국어로 번역. 5년간의 니케이 평균 주가입니다. 78% 오른 거예요. 예, 바로 이 매직이 나오는 겁니다.
운이 좋았네.
그렇죠. 재테크의 운빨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약과 재테크하세요 라는 식으로 이게 끝이 나는 책입니다.
근데 책의 이름만 보면 그냥 초절약을 하면 1억 엔을 모을 수 있다라는 것으로 보이잖아.
그래야지 이 책이 팔리니까.
일본에서는.
그렇죠. 이 책의 저자는 밥 먹을 때 이렇게 먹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돈을 모았어요 라고 해야지 일본 사람들이 아, 나도 따라할 수 있겠다. 나도 이렇게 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면서 저 책을 사잖아요.
나도 오늘부터 반찬 하나 줄이자.
그렇지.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폰 기사도 자린고비 아저씨는 이렇게 먹었기 때문에 돈을 모았어요 라고 여러분들이 이 기사를 보면서 느끼잖아요. 안 그래요? 물론 이것도 포함이 되긴 하는데 이건 어찌 보면 약간 퍼포먼스가 들어간 거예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퍼포먼스가. 왜? 이래야지 좀 더 극적이잖아. 당장에 저 아저씨가 IPO도 적극적으로 응모하고 FX도 손대고 여러 가지 한 아저씨입니다. 예, 그랬는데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걸 탔기 때문에 빠르게 올라갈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람의 인생 계획이 있어. 이 사람은 평생 독신으로 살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1억을 모았잖아. 40대 중반이잖아요. 한 달에 우리나라 돈 300만 원씩 써봐요. 1년에 3,600 쓰잖아요.
10년이면은 3억 6천, 30년이면 거의 10억 좀 넘어가잖아요. 그렇죠. 한 달에 300만 원 가까이를 써가면서 80세쯤에는 나는 인생에서 로그아웃 하겠다 라는 게 이 사람의 목표입니다. 근데 그런 거를 여러분들은 살고 싶어요? 그걸 많은 사람들이 이 1억 엔을 이 책을 보면서 그걸 원해요? 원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특수한 일이라는 겁니다. 이 책 자체가. 일본에서 각종 파이어, 아니면 뭐 조기 퇴직에서 경제적 자유라는 책이 쏟아집니다.
많이 있죠.
엄청 많이, 정말 셀 수 없이 많이 써요.
음.
그런데 왜 이 책이 눈에 띄었을까? 너무 강렬하잖아요. 지금까지 파이어는 당신이 투자를 해서 경제적 자유, 투자 방법, 미국 주식만 얘기를 했어. 근데 이 사람은 최초로 이걸 들고 온 거야. 이 밥상을 들고 온 거예요. 절약. 일본 사람들은 절약이라면 참을 수가 없거든요. 점점 일본에서 진화하고 있는 절약과 뭔가 일본 사람들의 회사보다는 경제적 자립을 원한다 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요즘은 일본 사회에서는 이런 책도 나오고 있다 라는 내용입니다. 이 책을 사라는 게 아니에요. 그래도 뭔가 저자가 이 정도면은 그래도 아저씨 노력했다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예, 오늘 내용 여러분들에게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よし。
제가 웬만해서는 책 가지고 방송 안 하거든요. 왜? 다 그게 그거거든. 근데 저건 너무 강렬했어요. 절약이래잖아. 거기다가 대한민국에서 데이트 한 그 SNS를 하잖아. 신경 쓸 수밖에 없거든요. 한국에서 히트한 일본 뭐뭐라면 제가 방송하면서도 항상 그지? 다 쪽 뉴스 기사 다 읽고 있는데 내가 본 적이 없는데 뭐지? 이랬는데 아까 그 기사를 딱 보는 순간에 아, 뭔가 하나 본 것 같아. 아, 뭔가 하나 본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대한민국 사람들이 아직까지 기억 속에 남아있을 정도의 데이트인가? 이게 5억 단위 홈런인가? 라고 했을 때 그 정도는 아니라는 거죠. 예. 결과적으로 그거잖아요. 우리가 돈을 많이 벌어서 빨리 이 직장 때려치고 싶다라든지 하고 싶다는 게 뭔가에 구속되는 삶을 벗어나고 싶다는 거잖아. 스트레스로부터 해방되고 싶다. 돈을 모아야 된다라는 그런 압박감으로부터 해방되고 싶으니까 빨리 경제적 자립을 이루고 싶은 거잖아요. 그런 점에서는 일본 이런 서민들, 저런 책을 사는 사람들도 똑같다고 보기 때문에 뭐 어느 나라든지 있잖아. 사람들이 돈에 대한 이런 고민은 매한가지구나 라는 식으로 되는데 일본은 거기에다 뭐 초절약이 들어간다는 게 조금 다른 거겠네요. 예.